충북교육청의 블랙리스트 논란이 집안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. 전 교육감 측근인 직속 기관장과 감사관의 잇단 폭로와 비판에 윤건영 교육감도 언짢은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. 보수단체는 고발장을 내기도 했습니다. 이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매우 가깝거나 또는 강의의 감사가 진행된다면
전 교육감 측근 인사들의 잇따른 폭로성 발언 파문과 관련해 윤건영 충북교육감은 공직자로서 부적절하다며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습니다. 도교육청 직속 기관장이 블랙리스트 의혹을 공개 폭로한 데 이어 감사관이 도교육청의 감사 방해 의혹을 언론에 공개한 데 따른 발언입니다. 그러면서 교육에는 정치 논리가 끼면 안 된다는 말을 했습니다. 새해 첫 도의회 출석을 위해 비판의 대상인 감사관을 대동한 자리였습니다.
그 감사관이 이렇게 밖에 나가서 얘기를 하는 건 그건 조심스러워야지요. 공무원은 공무원다워야지 그걸 그런 방법으로 하면 안 돼요.
교육감이 자리를 뜨자 현장에 있던 감사관은 공식 인터뷰에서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.
특정 감사가 진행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것을 조절해야 된다든지 뭐 검토하고 있다든지 하는 것 자체가 그게 오히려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.
점입가경 블랙리스트 의혹 파문에 고발장도 등장했습니다.
따라서 유주영 감사관이 철저히 해제되기를 희망하며
이번 파문과 관련해 한 보수단체는 거짓 선동 그만하라며 명예훼손과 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폭로에 나선 원장과 감사관을 고발했습니다. 앞서 진보 성향 시민단체 연합이 진상규명을 촉구하며 감사관 일원화 감사를 요구한 데 대한 맞대응입니다.
업무상 진행되는 일에 프레임을 씌워 교육과정을 방해하는 행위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행위라고 보며.
공정한 감사를 강조하며 감사관의 감사 계획을 미승인한 도교육청은 감사관 피고발을 계기로 이번 블랙리스트 의혹 감사의 감사관 제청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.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.